어, 오늘은 그 여서도 갯바위에 내렸습니다. 어, 이곳은 그 갈매기 똥싼 곳이라는 곳인데 그 이름은 상당히 좀 많이 들어본 그런 곳이에요. 하지만은 이제 제가 처음 내려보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 지금 수심이라든가 또 밑에 바닥 지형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전혀 모르는 상태입니다. 어, 현재 지금 채비를 던져 보니까는 물만 지금 좌측에서 지금 오른쪽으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어, 지금이 이제 조금만 있으면은 간조가 되는 그런 시간이거든요. 그 들물 시간에 이제 물이 어떻게 움직일지 어, 지금 그걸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들물 시간에 여기 뭐 어제 같은 경우는 뭐 부시리도 들어오고 또 돌돔인지 뭔지 모르지만 좀 씨알 큰 녀석들이 들어왔다 그러니까는 뭐 어떤 녀석인지는 모르죠. 부시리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어, 그래서 한번 기대를 가지고 어, 오늘 이 갈매기 똥싼 곳에서 어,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시 시작과 함께 박원모가 첫 입질을 받아냅니다.
아, 여기도 벤치도 벤치들 천국인데 이거. 야, 이거 어, 아침에 내려가지고서 이제 두 번째 캐스팅 만에 입질 한번 받았습니다만은 원래 보니까는 역시 한 이십 센티미터 조금 넘는 어, 요런 그 벤치급 돌돔이 또 나오기 또 시작을 하네요.
사십 센티미터 이상의 돌돔을 기대하며 낚시를 이어가는 박원모에게 다시 한번 입질이 찾아옵니다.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의외로 강하게 저항하는 녀석. 예상외로 준수한 크기의 뱅에돔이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쇼. 아. 이 뱅에돔이 올라, 뱅에돔이. 어, 이곳에서는 일단 그 뱅에돔의 기대는 잘 못했어요. 그럼 그동안에 여기 나온 걸 보면은 부시리하고 그 다음에 그 벤치급 돌돔, 또 씨알 큰 돌돔들이 아마 주로 나왔던 것 같은데 그 생각지 않게 지금 그 뱅에돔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 뭐 씨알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한 삼십 정도 되는 그런 녀석인데 뭐 요런 녀석이 가끔 올라오면서 큰 씨알들이 올라와 준다면은 뭐 낚시는 훨씬 재밌겠죠. 어, 일단 어, 두 번째로 이제 뱅에돔 마리수로 이제 기록을 했습니다. 아이고.
간조에 가까워지며 준수한 크기의 뱅에돔의 움직임이 포착된 상황입니다.
아직까진 여서도에서 제대로 된 손맛을 보지 못한 두 사람.
물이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갔다 이러네 자꾸.
예측하기 힘든 조류의 움직임 속에 박원모가 강력한 입질을 받아냅니다.
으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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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야, 이거 뭐야 이거. 어, 이거, 어, 뭐지 이거. 와, 와, 야, 이거 안 되는데 이거. 부실이다 부실이. 에? 백, 백의돔이지 백의돔. 어? 부실이. 아, 으쌰. 가만히 있어라 이놈아. 어디 갔나 이거.
기대와는 달리 아쉽게도 부시리가 모습을 보입니다.
가만히 있어. 어? 아, 부실이 부실이
그 와중에 김창수 프로는 준수한 크기의 쥐치를 낚아내고 있습니다.
부실이. 야, 힘은 다 빠졌는데. 아, 확실히 부실이 들어오네. 아, 아, 아이고, 아이고, 고마워. 아, <laughs> 어, 부실이가 많이 나왔습니다. 어제 여기서 낚시하신 분 말씀에 따르면은 아마 그 이런 녀석을 몇 방을 터트려 먹었다고 그래요. 한 대여섯 방 정도 터트려 먹었다고 그러는데 아마 제 생각에는 이런 부실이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여기 또 갯바위 가장자리가 되어놓으니까는 어, 이런 큰 부실이, 뭐 대부실이라고 그러죠. 그런 녀석들은 잘 안 들어오고 지금 들어오는 게 뭐 한 육십 정도 뭐 요런 녀석이 지금 아마 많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이 뱅에돔, 그 다음에 또 이제 벤치끝 돌돔, 또 지금 부실이, 아마 이런 녀석들이 여러 가지 섞여 가지고서 지금 아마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전반적으로 물이 이제 물돌이를 친 것 같습니다. 물이 지금 우측에서 좌측으로 가고 있는데 발밑 수심이 삼 미터에서 오 미터 밖에 나오지 않는 그런 얕은 여밭 지역입니다. 그 오 미터 정도에서 약간 턱이 있는 것 같은데 그 앞쪽으로 뻗어나가면서 입질이 아주 시원하게 들어오길래 아, 이게 뱅에돔이 아닐까 싶어서 올라왔는데 예, 씨알 좋은 쥐치가 올라왔습니다. 지금 이 여건상 지금 여러 어종이 나올 것 같은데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시 시작과 함께 다양한 어종이 낚여주고 있는 상황. 김창수가 다시 한번 입질을 받아냅니다.
왔다! 아! 지금 사이즈가 한 이십여 센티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는 그런 아주 작은 아담 사이즈의 그 벤치가 나왔습니다. 지금 어제 이 자리에 들어와서 했던 분들이 그래서 한 세 방에서 네 방 정도 이렇게 타먹었다고 해서 지금 이 자리에 한번 들어와 봤는데, 현재 부시리가 들어와서 선배님께서 이렇게 현재 랜딩한 상황에서 저 좀 더 좋은 사이즈의 그런 벤치가 나오지 않을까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간조가 지나고 초들물이 시작되는 시간. 전체적으로 큰 홈통을 형성하고 있는 곳인 만큼 조류의 움직임을 예상하기 쉽지 않습니다.
야, 물이 뭐 금방 이리 갔다 금방 저리 갔다 이랬으니까 이거 뭐 정, 물이 금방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니까는 뭐 정신을 못 차리겠지. <laughs>
최근 들어 이곳에서 사십 센티미터 이상의 돌돔이 많이 낚였다고 하니 기대감을 가지고 낚시를 이어가는 박원모.
왔다. 아이고, 씨, 터졌다, 씨. 아이고, 이게, 야, 이거. <laughs> 목줄 날아버렸네, 목줄이. 아, 바늘이 걸렸구나. 빠졌구나. 야, 빠졌네, 빠졌어. 와, 이거야. 아이고, 바늘이 내가 사 호로 삼 호로 바꿨더니만은 완전히 펴져, 펴져 버렸어. 제가 그 바늘을, 감성돔 바늘 사 호를 쓰다가 어, 입질이 너무 없길래 좀 한, 한, 하나 이렇게 낮췄어요. 그래서 삼 호를 썼더니만은 바로 입질은 들어오는데, 만약에 부시리 같으면은 입질을 굉장히 빠르게 합니다. 빠르게 입질하고 또 빨리 도망가고 이런데, 지금 좀 멀리에서 이렇게 천천히 잡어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고, 또 조금 더 내려가는 것이 그 돌돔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 해서 챔질을 했더니만은 바로 힘을 빡 쓰는데 바늘이 이렇게 쭉 펴져 버렸습니다. 다시 또 사 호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야, 이게 참 힘이 정말 대단한 녀석이네. 야, 이러면 이거 한 사십 정도 되는 돌돔이 있다는 얘기인데, 이건 사십 넘은 것 같은데, 또 삼 호 바늘을 그냥 순식간에 뭐 챔질 한 번에 바로 휘어버리고 도망가 버리니까, 야, 이게 참 조심을 해야 돼. 입질이 자주 들어오진 않지만 한 번씩 어쩌다 한 번 들어오면은 큰 녀석이라고 봐야 되는 것 같으네.
서둘러 바늘을 교체하고 낚시를 이어나가는 박원모. 사십 센티미터가 넘어가는 돌돔과의 만남을 기대해 봅니다.
아따, 이건 뭐 작은 녀석인데? 아, 이게 작은 녀석인데? <laughs> 이, 이 녀석이 이게. 으이씨. 물고는 그냥 바로 이 앞으로 돌아와. <laughs> 간조에서 초들물 사이에 어, 입질을 몇 번 받았습니다. 어, 그러고는 사실 입질이 뜸했어요. 밑밥을 줘도 잡어들만 덤벼들고 그랬었던데, 어, 지금 이제 중들물로 가까이 가면서 어, 지금 이런 돌돔들이 조금 전에 녀석은 아주 컸고요. 이거는 걸긴 걸었는데 뭐 잡어 같기도 하고 뭐 조그마한 돌돔 같기도 하고 바로 앞으로 돌아가지고서 여로 그냥 바로 바뀌는 거 보니까 아, 작은 돌돔인가 싶었습니다. 내려가서 빼내니까는 뭐 한 이십 조금 넘는 요런 아주 작은 녀석이네요. 돌돔 같은데?
들물이 시작되면서부터는 이십 센티미터급의 돌돔들이 낚여주고 있는 상황. 박원모에게도 계속해서 작은 돌돔의 입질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별다른 저항 없이 손쉽게 제압당하는 작은 녀석들의 조금은 지루한 시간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답답한 마음에 조금 쉬어가기로 하는 박원모.
부시리도 아침에 딱 한 마리 들어오고 안 들어오네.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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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그래. 이거는 참도 많이 부시리인데.
안 찌는데?
안 째네 진짜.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안 짠다 안 짠다 안 짠다. 이게 돌돔 같은데? 돌돔 같아. 돌돔이네.
뱅에, 뱅에, 뱅에.
뱅에?
예.
대체 대줄까?
오랜만에 뱅에돔이 모습을 보여준 상황. 더구나 꽤나 준수한 크기의 뱅에돔입니다.
으쌰. 감사합니다.
예.
오, 뱅에가, 와, 저 가까이 갔는데.
어, 씨알 좋다, 야. 저 멀리까지 와서 나오네, 그게.
지금 현재 여 곧불에서 지금 물이 우측에서 좌측으로 진행하는 상황에서 물이 아주 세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한 삼십 미터 정도 그렇게 길게 찌를 흘리니까 씨알 좋은, 오늘 여서도에 제가 들어와서 잡은 뱅에돔 중에 가장 씨알 좋은 그런 삼십오 센티미터급의 뱅에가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김창수가 강한 입질을 받아내지만 이번에는 부시리의 움직임입니다.
이 안으로 돌아쳐 들어가 버려. 와, 목줄을 이 호로 바꿔보겠습니다. <laughs> 목줄을 이 호로. 지금 물이 딱 부실이나 이렇게 대목급 때 나온 물이니까 좀 짱짱하게 해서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물이 좀 안 가는 게 나아. 물이 오른쪽으로 갈 때는 입질이 없어. 왼쪽으로 갈 때 다 뭐가 물어도 무네. 이 배지인가 본데? <laughs> 와, 또 돌로 들어간다, 이거. 어이씨. 들어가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이, 아, 아, 어이씨. 야, 이놈들은 하여튼 걸리면은 꼭 앞으로 그냥 바로, 바로 파고 들어오네, 이거. 바로 파고 들어와. <laughs> 어, 오늘을 이제 마지막 날은 어, 철수하는 배가 난 열두 시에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갯바위에서 어, 열 시에 이제 철수하는 걸로 어, 지금 선장님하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바로 철수 준비를 한번 해야 될 것 같고, 뭐 이번 여서도 낚시는 뭐 절반의 성공이라 봐야죠. 마리수는 그런 일을 했었고, 또 우리가 원하는 어종들도 거의 다 만나긴 했지만은 어, 씨알이 조금 마음에 안 드는 어, 그러한 낚시였던 것 같습니다. 이제 뭐 선장님하고 이제 철수하기로 약속한 시간이 다 됐으니까 어, 대를 접고 배 오는 시간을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후로 별다른 조황 없이 철수배가 들어왔습니다. 다양한 어종으로부터 즐거운 손맛을 만끽했던 여서도와 작별할 시간입니다.
가만있어, 잠깐만. 주머니에.